게임 고수!
탑건스피너 신인 배틀이 며칠째 성황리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가자 모두 처음의 기대감을 계속 유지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직 승리를 거두지 못한 선수들은 실망하지 마세요. 경기 초반이라 기회가 많이 남았으니 대회가 끝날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주세요.
오늘은 우리 넷 다 경기가 없지?
응.
그럼 뭐 때문에 경기장에 온 거야?
데일의 경기가 있으니까.
데일의 경기가 뭐 지난번에도 봤잖아.
그땐 케빈하고 즉흥적으로 대결한 거고 끝도 못 냈지.
보고 싶지 않으면 먼저 돌아가.
나보고 가라고? 그렇게 말하니 가기 싫은걸?
지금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 어?
그래.
그만! 유진이가 데일의 경기를 못 봐서 많이 아쉬워했으니 그냥 네가 좀 맞춰줘.
유진이 편만 든다니까.
<clears throat> 브라이언, 따지고 보면 네 책임이기도 하잖아.
야, 알렉스, 너까지 유진이 편 드는 거야?
불평하지 마. 손해볼 건 없으니까. 데일의 경기를 많은 선수들이 기대하고 있어.
맞아! 나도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다음은 데일 선수입니다. 데일 선수의 상대는 바로 에디 선수입니다.
어? 에디 선수가 어디 갔지?
왜 아직도 안 나오는 거야?
그러게.
다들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에이, 볼 수도 없겠네.
한참 지났는데 에디란 녀석은 왜 안 나오는 거지?
알겠다. 지연 작전을 쓰는 건가 봐.
지연 작전? 그게 뭐야?
일부러 늦어서 데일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지. 심리적으로 흔들릴 때 나타나서 상대의 약점을 공격하는 거야.
데일인 그런 수법에 넘어가지 않아.
선수가 도착하지 않은 관계로 지금부터 2분 동안만 더 기다린 후 에디 선수가 경기장에 나타나지 않으면 기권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브라이언, 네 생각이 틀린 것 같은데? 지연 작전 같은 게 아니라 문제가 있어서 늦는 것 같아.
에디가 아직도 안 나타나네. 정말 기권할 건가? 아쉽다. 데일이 경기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
이번 경기는 데일 선수의...
잠깐만요! 저 왔어요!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기요! 아, 친구! 내 모자 좀 맡아줘! 고마워!
에? 알았어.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응. 아니, 잠깐만요!
또 뭐야?
아, 중요한 물건인데 잠깐만 좀 맡아줘. 부탁이야.
방금 여행에서 돌아온 거야?
<laughs> 응, 부탁 좀 할게.
야, 왜 도와주는 거야?
<laughs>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 여기 이 소라는 스피너랑 비슷하게 생겼네. 혹시 여기 사는 사람들은 이 소라를 스피너처럼 가지고 노는 게 아닐까?
우와, 별 엉뚱한 생각을 다 하네.
경기를 시작합니다!
탑건스피너 발사!
탑건스피너 발사! 임펄스 파이터 지금이야!
임펄스 파이터가 방어 반격형인가? 안 됐지만 힘이 부족하군. 안 그랬으면 방금 부딪혔을 때 스카이 워리어가 멀리 날아갔을 거야. 스카이 워리어! 전력으로 공격해서 임펄스 파이터의 힘을 소진시켜!
알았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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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laughs> 역시 방어 반격형에 대응하는 방식으로 임펄스 파이터를 상대하는군. <laughs> 깜짝 놀랄 테니 잘 봐라. 임펄스 파이터 공격해!
뭐지? 임펄스 파이터의 움직임이 어떻게 된 거지?
이상하네. 임펄스 파이터가 방어 반격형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면 설마 변환 공격형인가?
변환 공격형?
변환 공격형 스피너는 움직임이 아주 기이하기 때문에 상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laughs> 임펄스 파이터를 방어 반격형인 줄 알고 가볍게 생각했겠지. 데일, 넌 절대 날 이길 수 없어.
스카이 워리어, 이제 곧 쓴맛을 보게 될 거다. <laughs>
에디가 정말 실력자인가? 그럼 설마 데일이... 데일이 역전할 방법을 찾은 모양이네. <laughs>
지금 이런 상황에서 웃음이 나오냐? 네 스카이 워리어가 얼마나 버티나 보자.
애쓰지 마. 네 속임수를 다 파악했거든. 네 임펄스 파이터는 방어 반격형이야. 지금은 기이한 움직임을 따라해서 변환 공격형으로 착각하게 만들려는 거잖아. 변환 공격형을 모방하는 건 아주 쉽지만 공격의 핵심을 익히는 건 어려워. 네 임펄스 파이터가 내 스카이 워리어를 계속해서 공격했는데 거의 효과가 없는 걸 보면 알 수 있지.
들킨 건가?
더는 버티지 못할 거다. 스카이 워리어, 어서 반격해!
1라운드의 승자는 바로 데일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작전을 앞당겨야겠군.
다른 새로운 수가 있어?
당연하지. 내가 고작 여행 갔다 오느라 늦은 줄 알아? 사실 난 다른 나라에서 훈련받고 온 거야.
훈련? 그래?
스피너 고수들을 찾아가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배우고 왔지. 데일, 잘 봐라. 이번 라운드부턴 반격할 기회를 주지 않겠다.
그래, 이거 아주 기대되네.
2라운드 시작!
탑건스피너 발사!
탑건스피너 발사!
방어 반격형의 움직임이 아니잖아. 뭘 하려는 거지?
<laughs> 방어 반격형이 전부 수동적인 줄 알아? 방어 반격형의 무한한 가능성을 제대로 보여주마!
퓨리스톰이 사용했던 방법이잖아!
달라. 반발력이 강한 게 방어 반격형의 장점이야. 그래서 임펄스 파이터는 반발력의 가속이 아주 중요해. 그렇지만 퓨리스톰은 공격형이라서 반발력으로 움직임을 바꿀 뿐 가속 효과는 없어.
아, 그렇구나.
임펄스 파이터는 이런 특성 때문에 가장자리를 부딪혀 튕겨 나오면서 스카이워리어의 움직임을 막고 있어.
에디라는 애 쉬운 상대는 아니었어.
어째서 스카이워리어가 전혀 움직이지 않는 걸까? 설마 데일이 포기한 건가?
데일! 내 작전이 뭔지 알겠어?
이런 형편없는 속임수밖에 쓸 줄 모르냐?
어? 형편없는 속임수?
진짜 실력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마! 스카이워리어! Turn around!
2대 0! 데일 선수의 승리입니다.
데일한테 2대 0으로 지다니 에디란 애도 별거 아니었네.
데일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
케빈, 왜 그걸 아직도 들고 다녀?
대기실로 데일을 찾으러 가는 거잖아. 아마 지금 에디도 거기 있을 거야. 가는 김에 나한테 맡긴 물건을 갖다 줘야지.
<laughs> 끝까지 도와주려는 거구나.
기술도 형편없을 뿐 아니라 방어 반격형의 가장 기본적인 장점도 발휘하지 못했잖아.
어서 가보자.
스피너 플레이어가 될 자격이 있는 것 같아? 말해봐!
왜 싸우는 거지? 얘들아, 그만 진정해! 아, 왜 그래? 진정하고 좋게 말로 해. 흥분하지 말고.
흥, 하고 싶은 말 다 했어. 간다.
데일!
데일! 화가 많이 났네.
괜찮아. 데일은 원래 저런 애야. 신경 쓰지 마. 아, 처음엔 나한테도 아주 냉정하게 굴었다니까. 그러니까 마음에 담아둘 거 없어.
맞아.
데일의 말이 틀린 건 아닌 것 같아. 어? 데일은 어딨지?
싸운 게 아니었나 보네.
사실 나도 내 기본기가 약하다는 거 알고 있어. 하지만 빨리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었다고.
그래서 해외 유명한 스피너 고수들을 찾아가서 기술을 배운 거야?
응, 우리 부모님이 여행사를 하시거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곳저곳을 많이 돌아다녔지. 그때 세계 각지에 있는 스피너 고수를 알게 됐어. 여러 실력자들 밑에서 다양한 스피너 기술을 익히면 최고의 스피너 플레이어가 될 수 있을 줄 알았어.
어?
아휴, 그런데 이제 보니까 겉핥기로만 배웠던 거야. 내 실력이 거의 늘지 않았다는 걸 오늘 실전을 통해서 깨닫게 됐어.
예, 실력이 부족하면 어때? 특훈을 하면 되잖아. 계속 열심히 특훈을 하면 실력은 늘 수밖에 없어.
어? 그래! 특훈하러 가자!
좋아, 가자. 바로 출발하자.
<laughs>
응.
우와!
<laughs>
굉장히 큰 게임방이네.
게임기를 테마로 한 스피너 대전실이야. 재밌고 독특한 경기장이 많아.
근데 말이야, 특훈을 하자고 한 건 난데 왜 네가 특훈 장소를 정한 거야?
우리 부모님께서 여행사를 한다고 했잖아. 어떤 곳에 뭐가 있는지 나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지. 그러지 말고 어서 들어가자.
우와, 정말 종류가 다양하네. 근데 어떡해?
걱정 마, 가르쳐줄게.
어?
이것부터 하자.
응?
이쪽으로 와. 이건 골문을 지키는 게임인데 골문을 향해 돌진하는 공을 스피너로 잘 막으면 돼.
응?
먼저 골을 먹는 사람이 지는 거야.
어? 별로 어렵진 않네.
그럼 시작하자.
응? 탑건스피너 발사!
탑건스피너 발사!
어? 퓨리스톰, 왜 그렇게 앞쪽에 가 있어? 골문을 지켜!
난 공격에 치중돼 있어서 얌전히 골문을 지키는 건 힘들고 어려워.
공이 나온다!
헤헤.
위험했다. 으아!
야!
으아! 자살골이네.
<laughs> 수비가 허점투성이잖아.
이거 무효야. 한 판 더 하자.
나랑 한번 해보자.
좋아, 시작해.
탑건스피너 발사!
탑건스피너 발사! 헤비 아머와 퓨리스톰은 동일하게 공격에 치중된 스피너구나. 어때? 수비 잘할 자신 있어?
해보면 알 거 아니야.
보지 못하게 하겠다. 뭐야?
이겼다! <laughs> 아주 잘했어.
이건 안 되겠어. 다른 걸 하자.
<laughs>
<laughs> 그래, 벽돌 맞히기.
어? 이거 하자고?
벽돌 맞히기? 이건 나한테 아주 유리한 건데.
<laughs> 그래? 그럼 어디 해보자.
먼저 할게.
탑건스피너 발사!
13점! 어렵지 않겠어. 내 차례야. 잘 지켜보라고. 탑건스피너 발사!
브라이언은 이 게임이 공격형에 유리한 게임인 줄 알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동 발판에 부딪히는 게임이라서 반발력이 강한 방어 반격형에 더 유리해.
아! 이런 실수했네.
17점이니까 네가 이겼어.
아직 부족해.
나하고 해보자.
어?
탑건스피너 발사!
잘하네. 우와, 32점이야! 알렉스, 너 정말 대단하다.
맞아! 알렉스 실력이 이 정도야.
이걸로 하자.
내가 먼저 해?
그래.
탑건스피너 발사!
<laughs> 잘 봐. 난 10점 나올 거다. 탑건스피너 발사! 아, 하나 남았잖아. 나 한 번 더 할게. 탑건스피너 발사! 어? 아, 뭐야. 왜 아까랑 똑같지?
내가 해볼게. 탑건스피너 발사!
안정적이야. 역시 유진이야.
아, 짜증나, 짜증나. 왜 난 자꾸 한 개가 남는 거지? 어? 어?
탑건스피너 발사! 이걸로 하자.
응? 이 게임은 잘 못해.
해보자니까.
이런 간단한 게임은 내가 할게. 벌써!
다양한 게임, 다양한 방법 전부 시도해봤어. 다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결국 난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하는 게 없네. 하는 것마다 전부 조금씩 부족해. 난...
괜찮아. 나랑 같이 연습하자. 네가 최고의 실력을 갖출 때까지 말이야.
정말이야?
<laughs> 나뿐만이 아니라 다 같이 할 거야.
고마워. 정말 고마워. 고마워.
에디.
그럼 다른 스피너 가게에 가서 계속 해보자.
케빈은 유진과 함께 데일이 대결 연습을 하고 있는 스피너 거리로 찾아가서 데일과 제우스의 대결을 구경해. 제우스는 두 개의 스피너로, 데일은 한 개의 스피너로 대결하는 게 못마땅했던 케빈은 퓨리스톰을 내보내 스카이워리어를 도와주고 1라운드는 무승부가 돼. 2라운드에서 제우스는 케빈과 데일에게 같이 공격하라고 말하는데 과연 이 경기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 6화를 기대해줘.